네, 반갑습니다. 콜틴 게이밍의 콜틴입니다. 오늘은 워존 초보자분들이 스쿼드에서 가장 빠르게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의무병 메타 지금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본 영상은 지극히 주관적인 영상으로 이 전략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일 인분을 하시려면 바로 잘 살려주시는 건데요. 그때 써야 할 게 연막탄입니다. 팀원이 쓰러지자마자 바로 그쪽으로 연막탄을 던져주면 팀원의 생존율이 팔십 퍼센트는 올라갑니다. 지금 같은 상황의 경우 샷이 멀리서 들어오기 때문에 샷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연막을 던졌는데요. 팀한테 연막을 깔아주면 적이 넓은 시야로 연막 속을 갈겨버리기 때문에 팀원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정도의 거리 정도만 던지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방에서 공격을 받는데 팀원이 쓰러진 경우 보다 멀리 쏠 수 있는 하부 연막으로 팀원에게 바로 쏴준 후 상황을 봐서 잘 살리면 됩니다.
아, 앞에 앞에 붙었다.
마찬가지로 교전 중 팀원이 쓰러졌을 때 바로 그 방향으로 바라보고 연막을 던지시면 되는데, 여기서 팁은 연막을 깔고 샷이 날라오는 방향으로 지뢰를 깔아주는 겁니다.
아, 기절, 쉣.
아, 좋됐다.
쓰러진 팀원을 죽이러 바로 달라드는 경우가 많아서 연막 속에 지뢰를 못 본 적이 알아서 죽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 상황은 추격 중인 상황으로 떨어지면서 연막으로 시야를 가린 후 샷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연막을 한 번 더 던져 시야에서 사라진 후 사선한테 공격을 하는 방법입니다. 시야가 가려진 적을 이렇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스나이퍼가 보이면 바로 연막을 깔아주고 도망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자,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간단하게 일 인분을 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연막탄을 습관화해서 팀원 살리기에 집중만 한다면 더 이상 초보가 아닌 최고의 서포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절대 연막탄을 교전 중 팀에게 던지지 마세요. 연막탄으로 우리 팀 시야를 가리면 안 되겠죠? 아무튼 팀원이 쓰러지면 연막 던진다. 이 메커니즘만 잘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콜틴이었습니다. 유바.